거제식물원은 남해의 온화한 기후 속에서 사계절 내내 푸른 식물을 가까이에서 만날 수 있는 곳이랍니다. 2025 한국관광 100선에 선정될 만큼 자연과 사람이 함께 숨쉬는 아름다운 공간이죠. 식물원의 중심에는 거제정글돔이 자리하고 있어요. 거대한 돔 형태로 눈길을 사로잡는 거제정글돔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하는 돔형 열대온실이라고 해요. 300여 종이 넘는 열대식물이 싱그러운 생명력을 뽐내고 있죠. 곳곳에는 다양한 볼거리와 포토존이 마련되어 있어 천천히 걸으며 구경하기에도 좋답니다. 입장료 5,000원을 내고 들어가면 가장 먼저 시원한 폭포 소리와 향긋한 풀내음이 반겨주는데요. 그 순간은 마치 열대우림 속으로 들어온 듯한 느낌이 들어요. 매년 많은 사람들이 찾는 거제 섬꽃축제는 벌써 19회를 맞이했어요. 올해 축제는 11월 1일부터 9일까지 거제시 농업개발원과 거제 식물원 일원에서 9일 동안 화려하게 펼쳐진답니다.